스트레이트법이고요. 그죠? 그렇게 하면은 얘만 나중에 언제? Clean-up 단계에서 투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밀가루 채치고 가루재료 얘네들 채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스트 넣어서 혼합하고, 그다음에 소금 설탕 닿지 않게 해서 혼합하고, 장착해가지고 데워진 물을 넣어가지고 믹싱하다가 한 덩어리 되면 유지 투입해서 한 덩어리 만들고, 아니 계속 믹싱하고, 그 다음에 최종 단계까지. 그래서 최종 단계가 됐을 때 반죽 온도가 27도씨라는 거예요. 네, 27도씨로 맞추고, 이렇게 27도씨로 맞춰진 반죽은 1차 발효. 그러면 1차 발효는 몇 분 정도 하는 게 적당할까요?
50분.
네, 50분에서 1시간. 네, 일단은 상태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상태를 보는데, 발효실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위에도 해보고 밑에도 해보고 가운데도 해봤지만은 제일 좋은 위치는 가운데가 제일 좋았죠.
가운데.
근데 이제 내가 시험장에서는 혼자서 할 때는 가운데 넣을 수 있겠지만 시험장에서는 못 넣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맨 위로 가면은 50분 안에 무조건 빼야 되고, 맨 밑으로 간다거나, 그리고 가운데 있을 때는 1시간을 충분히 발효를 시켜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50분에서 1시간 정도 발효를 시킨다. 그래서 발효가 완료되면 이제 반죽 무게는 그날은 250보다 해서 분할을 하시고 둥글리기 하고, 중간 발효 10분인데 중간 발효 10분도 10에서 15분이니까 이번에 오늘 같은 경우도 충분히 15분 정도 충분히 주는 게 작업하기가 좀 수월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식빵 말기 형태로다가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밀어푸기, 접기, 그 다음에 말기, 봉하기 이렇게 해주시고, 틀은 이제 저런 사각 모형, 아니, 사각 틀이 있어요.
접기.
그래서 사각 틀에다가 한 팬에 두 개씩 넣어서 발효를 시키고, 발효 완료되면은 이제 오븐에 이제 구워줘야 되는데 발효 완료점이 있어요. 그죠? 발효 완료점은 틀에 들어가는 거는 틀 높이로다가 계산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비상식빵 같은 경우는
위.
틀보다 아래로다가 했었죠.
아래.
근데 우유식빵은 틀보다 위로다가 했었고, 오늘 풀만식빵은 저 뚜껑을 덮는 거예요.
1cm.
뚜껑을 덮으니까 당연히 틀보다 아래로다 하시면 되는데, 틀 아래로다 1cm 정도로 다 발효를 시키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발효실에서 꺼내서 바로 뚜껑 덮어서 바로 굽는 게 아니라 표면 말리고, 그럼 표면 말리다 보면 또 발효가 되겠지. 그러면 틀 아래로다가 0.5cm 정도가 됐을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뚜껑 덮어서 오븐에다가 구워주시면 돼요. 굽기 온도는 지금까지 식빵 온도는 몇 도 몇 도로 적었죠?
위에 100,
네.
70, 아래 190.
170 아래 200, 190,
네, 이렇게 구웠는데 오늘은 지금까지는 뚜껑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구웠는데 오늘은 뚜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뚜껑이 있는 제품들은 위아래 똑같이 그냥 놓고 구워주시는 게, 예, 그러면 이제 색깔이 비슷하게 나요.
190, 190.
그래서 오늘은 그냥 190, 190에서 오븐에 구워주면 되고, 굽는 시간은 좀 부피가 크죠? 네, 높고 부피가 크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25분 구웠다면 오늘은 30분, 현장에서는 35분에서 40분 정도 구워요. 더 큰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30분 정도 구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품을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밀가루를 묻혀가지고 올 때는 이제 여기에서 있어서 거기서 여기서 묻혀서 가는 거야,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바닥에다 뿌리는 것보다는 묻혀서 가는 게 맞아요. 지금은 묻혀서 갔으니까 이제 거기서 해놓으시면 돼요. 세게 하셔도 돼요. 가스를 충분히 빼주세요. 그냥 천천히. 너무 세게 밀면 찢어지니까, 네, 천천히 밀면서, 그러니까 누르는 거는 세게 누르되 앞으로 가는 거는 천천히, 왔다 갔다를 많이 하라는 얘기예요.
응, 응, 응.
누르는 건 더 세게 눌러도 돼요.
그쪽에서 또 마지막 가스 완전히 빼주시고, 그렇죠. 뒤집어서 넓게 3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제가 해볼게요. 네, 앞쪽으로 다 마는 게 편하면 일단 내 이쪽은 더 넓은 쪽으로 다 놓는 게 좋겠고, 여기서 이렇게 하셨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말아서 그냥 끝에서 이렇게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같이 세게 눌러버리면 밑에가 다 그냥 달라붙었어요. 그래서 그냥 해서 이렇게 집어주고 끝.
이렇게 그냥 넣어요?
두 개씩 넣으면 돼요. 모양 같은 방향으로 나오게끔 만들어서.
눌러요?
네. 빡빡 눌러주세요.
네.
잠깐만. 찢어졌어, 반죽이. 아까워서 못 버리고 있었는데. <laughs> 안 익었는지 확인하는 거는 열고 빼보세요. 살짝만 당겨서 요 앞까지만. 네, 스톱. 됐어요, 여기까지. 스톱! 아니, 됐어요. 하나만 보면은 두 개 똑같지 뭐. 네. 색이 연하다. 그래서 지금은 25분, 맞나? 지금 몇 분 지난 거죠? 한 27분 지난 건데, 그죠? 근데 색이 좀 연해. 그러면 얘가 30분에서 40분 사이 35분 정도 다 구우면 색이 다 나와요. 그러면 35분 돼서 그냥 무조건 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됐을 때 그쯤에서 살짝 열어보는 거예요.
한 번 더 봐요?
살짝 열어보면 되는 거예요.
아까 열었더니까 뭐 퍽 부풀던데.
그렇죠. 그걸 확 열면 뚜껑 못 닫아. 그래서 살짝만 열어놓고 확인해요.
네, 쏟아요?
그럼 뒤집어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죠.
예쁘다.
아침 익은 거보단 조금 진하죠.
음, 음, 음,
요거 정도는 괜찮은데 얘는 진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진하고요. 많은 것도 거의 지금은 일정하게 말고 있고요.
음,
많은 힘이. 그리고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제 요 부분을 볼 거예요.
음.
이 부분을 보는데 이 부분에 각이 져 있으면 안 돼요.
아, 진짜요?
각이 지면은 발효가 많이 된 거예요. 근데 또 여기가 너무 곡선이면은 또 이거는 발효가 안 된 거고.
음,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만 곡선이어야지 되는데, 네, 예, 아니, 이 정도 괜찮아요.
얘 각졌다. 음,
그러니까 각졌다는 얘기는 모서리가 완전히 날카롭게 됐다는 얘기고요.
음,
요렇게 나오면 돼요. 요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또 이쪽 부분은 너무 조금 느슨해요.
음, 음,
그래서 여기는 또 요건 안 되는 거.
음,
그래서 여기 정도나 요 정도, 여기 정도는 괜찮아요.
음, 음,
그래서 얘나 얘는 적당하게 괜찮고, 여기 하나만 조금 발효가 좀 낮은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거.
음, 음, 음.
이렇게 약간 둥글게 나와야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제품 제출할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제출하시면 돼요.
음.
네, 이거는 이렇게가 여기가 위야. 네, 보면은 약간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정확하게 똑바로 놓는다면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를 뒤집어서 놔야지 여기가 이렇게 돼요.
음. 음.
그래야지 안정적이고 주저앉지 않는데, 이걸 만약에 이렇게 놨다 그러면 이제 조금 있다가 여기가 쏙 들어갈 거예요.
음. 꺼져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밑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나오면 감점.
감점. 음.
그치?
이거 안 열어봤던 애고 이거 열어봤던 애.
뭐 그래서 그런 거 같지는 않고요. 뭐 오븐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네, 잘했어요.
네.